팬이 없는 프로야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AI가 알려주는 인성이 최고인 야구선수들. 첫 번째, 박용택. 프로선수 연봉에는 팬서비스에 대한 부분도 포함입니다. LG트윈스의 레전드이자 KBO의 레전드인 박용택 선수는 LG트윈스의 유명한 팬이었던 달마 아저씨가 별세했다는 소식을 듣자 상복을 입고 직접 찾아가 조문을 하였고 입관 때 본인이 쓰던 배트를 함께 넣어드렸다고 할 정도로 항상 팬 서비스에 앞장서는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19년의 프로생활 마침표를 찍는 은퇴식. 박용택 선수는 낮부터 3시간 동안 팬 사인회를 가졌는데요. 사인을 받지 못한 팬들을 위해 은퇴식이 끝난 밤 10시에 다시 한번 사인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밤 11시에 28도를 기록할 정도로 열대야 날씨였지만 새벽 3시 30분까지 정성껏 사인을 해주고 사진 촬영도 함께 해주었습니다. 팬덕택이라는 별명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두 번째, 양현종. 대한민국의 에이스이자 기아타이거즈의 에이스 양현종 선수는 시즌이 끝나면 모교를 찾아와 후배들과 함께 훈련도 하고 조언도 해주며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어느 날은 후배들이 타고 다니는 낡은 버스가 눈에 밟혀 1억 7천만 원 상당의 최고급 리무진 버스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또한 개인 수상으로 받은 상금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항상 기부를 해왔습니다. 팬들의 사인 요청을 거절하는 법이 없을 정도로 팬 서비스 또한 훌륭했던 선수였습니다. 세 번째, 박종훈. 박종훈 선수는 매년 연봉의 최소 10% 이상을 난치병 환아 등을 위해서 기부를 하는데요. 돈 벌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기부하고 싶어요라고 할 정도로 기부천사입니다. 그 외에도 선발로 등판하는 날에도 사인과 사진을 다 찍어주고 경기가 져도 항상 마지막까지 남아서 팬들을 위해 사인을 해줄 정도로 야구장을 찾아와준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장원삼. 현재 최강야구 몬스터즈에서 활약하고 있는 장원삼 선수는 결혼 전까지는 차도 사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구단버스를 타고 숙소에서 출퇴근을 했다고 하는데요. 절대 짠돌이여서 그런 게 아닙니다. 몇천만 원 하는 차 살 돈으로 후배들 밥을 사주고 어려운 후배를 도와주는 게 100배 1000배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원삼 선수는 삼성에서 4년 60억 FA 계약 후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자신이 나온 모교를 돌아다니며 하루 동안 무려 1억 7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돈이 없던 신인 시절부터 사회와 후배들의 많은 선행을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8실점을 하고 패전 투수가 된 날에도 팬들이 사인 요청을 하자 못 던져서 미안해요. 다음에는 꼭 잘 던질게요 라고 하며 사진까지 찍어줄 정도로 팬 서비스 또한 훌륭했던 선수였습니다. 다섯 번째, 김상수. 진정한 연쇄살인마 김상수 선수는 팬들에게 먼저 다가가 사인을 해주기로 유명한데요. 눈이 마주치니 다가와서 사인을 해줬다. 사인을 받지 않으니 선수가 서운해했다. 식당에서 쳐다봤다고 자기 가방에서 야구공을 꺼내 사인을 해줬다 등 김상수 선수의 사인썰은 끊이지가 않습니다. 후배 야구 선수들도 김상수 선수의 모습을 본받아 팬들에게 항상 적극적으로 다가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인성 최고인 야구 선수는 누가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